원내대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일하는 국회 추진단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우리 추진단에 참여해 주신 의원님들의 면면을 보면 앞으로의 활약과 성과가 기대가 됩니다. 단장을 맡으신 우리 한정애 의원님께서는 지난 8년간의 국회 경험을 살려서 추진단의 중심을 잘 잡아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재선의 조응래 선임부대표, 조응천 의원, 정춘숙 의원님께서도 각자의 전문성을 살려서 국회 개혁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선 시절 20대 국회에서 겪었던 좌절과 실망이 21대 국회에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당선인 네 분은 국회 밖에서 국회를 바라보는 시선을 국회 개혁 방안에 담기 위해 특별히 모셨습니다. 고민정 당선인은 청와대에서 국회를 바라본 시각에서, 김수홍 당선인은 국회 사무처의 시각에서, 이용우 당선인은 기업과 경제 현장의 시각에서, 그리고 정정순 당선인은 행정부의 시각에서 일하는 국회 추진 방안을 만들 때 좋은 안을 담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일하는 국회법은 여러 차례 발의되었습니다. 문희상 의장님이 발의한 법도 있고 퇴직하시는 여야 중진 의원 25분이 공동 발의한 법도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선거 공약으로 발표가 되어서 박주민 의원을 대표로 해서 발의된 법안도 있습니다. 추진단이 그동안 나왔던 여러 방안들을 참고해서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일하는 국회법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21대 국회 첫 번째 국회 통과법안은 일하는 국회법이 되어야 합니다. 희망하건대 저와 주호영 원내대표가 일하는 국회법을 합의해서 공동 발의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21대 국회 임기가 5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추진단에서 만든 일하는 국회법을 갖고 여야 협상을 하겠습니다. 일하는 국회법을 신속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추진단 활동에 박차를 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